회사의 얼굴이라고도 불리는 카다로그 제작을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? 카다로그를 잘 만들기 위해서는 처음 보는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가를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해요. 많은 분들이 카다로그와 브로슈어의 차이를 궁금해 하시는데요. 둘 다 홍보 목적이지만 카다로그는 상품 설명 위주로, 브로슈어는 회사 자체를 소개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해요. 카다로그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독성이에요. 실제로 상품을 보기 전 가장 먼저 상품 특징을 파악하게 되는 책자인 만큼 정보 전달도 중요하지만 눈에 친숙하게 다가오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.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폰트를 정렬하고 되도록 한 가지의 폰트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요. 글씨의 크기와 자간을 페이지 내 비율에 따라 맞춰 조절하고 회사를 나타낼 수 있는 색상을 선정한 뒤 색상을 골고루 배치해 눈에 익도록 하면 더욱 효과적인 홍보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또한 이미지 화질도 매우 중요해요. 상품을 소개하는 부분에서 화질이 낮아 흐릿하게 보일 경우 전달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제작에 들어가기 전 대략적인 구도를 미리 계획해 훨씬 더 만족도 높은 인쇄물을 제작해보세요.